경매로 1억짜리 물건이 3회 유찰되어 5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이런 물건을 가격이 저렴하다는 이유로 낙찰을 받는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실제로 그런 집에 대한 사례를 통해 말씀드릴게요. 제 유튜브에서는 다양한 돈이 되는 정보를 다루고 있습니다. 구독해주시면 끝까지 도움되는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경매는 마트 할인 행사가 아닙니다. 채무자의 재산이 법적으로 팔리는 절차인 것이죠. 즉 물건이 경매에 나왔다면 반드시 이유가 있고 그 물건이 유찰되면 거기에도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초보자분들은 감정가보다 많이 저렴해진 물건을 사게 되면 무조건 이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매는 싸게 사고 그만큼 싸게 팔아 수익을 내는 방식이긴 하지만 감정가에서 많이 떨어졌다고 그걸 싼 매물이라고 하는 건 큰 돈을 잃을 수 있는 생각인 것이죠. 실제로 경매 사이트를 보면 시세 대비 절반 이하로 유찰된 물건이 꽤 많습니다. 시세 2억짜리 빌라가 최저가 5천만 원으로 내려온 경우, 상가 물건이 감정가 3억짜리가 3회 유찰 후 1억 2천만 원, 이런 가격을 보면 누구라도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싸다는 겉모습에 속아선 안 됩니다. 그 물건이 진짜 싸고 좋은 거래인지 아니면 싸기만 한 쓰레기인지 판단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이번에 소개할 물건은 더블 역세권에 위치한 소형 빌라입니다. 감정가는 1억 1천만 원이지만 무려 4회나 유찰되어 현재는 3,700만 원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참고로 3회 유찰 가격이었던 5,400만 원에서도 입찰자가 없어 다시 유찰된 사례이죠. 이처럼 큰 폭으로 유찰된 물건을 접하게 된다면 가장 먼저 그 이유를 파악해야 합니다. 우선 이 집에 누가 들어올 수 있을까를 첫 번째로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죠. 평수는 8.8평으로 원룸 같은 투룸으로 되어 있어서 4인 가족이나 아이를 키우는 집은 좀 좁을 수 있겠네요. 이제 시작하는 신혼부부 정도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역이랑도 바로 연결되는 1호선이 있어서 1인 가구의 수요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다음은 권리 분석인데 별다른 하자가 없는 물건이기 때문에 점유자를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현황 조사서를 보면 2024년 3월 12일 오후 5시와 14일 오전 11시 55분에 현장 확인이 있었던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보는 약 1년 전 것이기 때문에 현재의 상태를 판단하기엔 다소 부족합니다. 따라서 현장에 가서 직접 보거나 시세 파악이 필수적인 것이죠. KB 시세에 따르면 해당 물건은 6,500만원 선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약 3년 전의 자료가 마지막일 정도로 거래가 드문 편입니다. 이는 수요가 많지 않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빌라는 인천 미추홀구에 위치되어 있는데 최근 이 지역은 전세 사기의 여파로 인해 수요 급감이 아직 있습니다. 이런 지역적 리스크가 유찰의 한 요인일 수도 있는 것이죠. 더불어 바로 옆 주안동은 재정비 촉진지구로 지정되어 있어서 주변 시세에 영향을 주고 있는데 경매에 나온 물건과 평수가 같은 주안동에 위치한 비슷한 매물들은 약 6천만 원 정도에 매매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준공된 지 30년이 넘은 노후 빌라이고 리모델링 비용, 취득세, 법무사 비용 등을 고려하면 실질적 부담이 커집니다. 결국 이러한 점들을 종합해보면 이전 낙찰 시도에서 5,400만원에서도 낙찰되지 않은 이유를 충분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례를 보면 실제로 경매로 나온 집은 1억 1천만 원의 감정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 차례가 유찰되어서 반값의 집이었는데 낙찰되지 않았죠. 하지만 초보자 입장에서 보면 너무 좋은 입지 조건들과 싼 가격에 혹할 수 있는 요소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은 감정가는 시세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감정가는 법원이 선임한 감정평가사가 작성한 기준 가격일 뿐 실제 거래되는 가격과는 차이가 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유찰이 많다는 것이 항상 부정적인 신호일까요? 유찰은 경우에 따라 시장의 과민 반응, 심리적 저항선 혹은 시기의 불일치성으로 발생할 수 있으며 오히려 정보의 우위와 분석력을 가진 투자자에겐 가격이 극단적으로 내려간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유찰이 많다는 이유로 문제 있는 물건이라고 단정짓는 건 과도한 일반화입니다. 유찰이 곧 문제라는 논리는 마치 시험에 한번 떨어지고 해당 수험생의 능력이 없다고 단정짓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유찰의 원인은 매우 다양합니다. 감정 자체가 시세보다 지나치게 높게 책정된 경우, 경매가 처음 나왔을 당시 경제 상황이 침체되었던 경우, 대출이나 금융 여건이 일시적으로 나빴던 경우 등 유찰은 물건의 내재적인 가치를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적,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 결정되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유찰 횟수를 그 자체로 위험 지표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왜 유찰이 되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이유를 분석하는 것이 먼저인 것이죠. 다만 이와 같은 시각은 유찰될 물건들이 기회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주는 것이지 유찰될 모든 물건이 투자 가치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이 부분에서 경매 초보자들이 종종 착각하곤 합니다. 감정가 대비 많이 떨어졌다는 이유만으로 즉시 좋은 기회라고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 물건이 실질적으로 잘 팔릴 수 있는지, 임대가 가능한지, 양도가 가능한지, 그리고 리모델링, 세금, 추가 비용까지 포함했을 때 수익 실현이 가능한 구조인지 등 훨씬 복합적인 검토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특히 유찰된 물건일수록 현장 조사와 시세 분석은 더욱 철저하게 이루어져야 하며 가격이 내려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접근하면 오히려 손해를 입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예컨대 유찰로 인해 40% 이상 가격이 떨어졌더라도 그 지역의 실거래가 시세 자체가 이미 감정가보다 한참 낮게 형성되어 있다면 실제로는 시세와 큰 차이가 없는 낙찰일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싸게 샀다는 느낌만 있을 뿐 시장에서 매도하거나 임대를 할 때 경쟁력이 없어져 수익 실현이 매우 어렵게 됩니다. 또한 유찰이 반복된 물건은 단순한 하자라기보단 구조적 한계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1인 가구만 수용 가능한 협소한 평수, 노후화된 건물, 임대 수요가 낮은 지역 또는 관리비 체납과 같은 공용 리스크가 발생하고 있는 곳 등이 그렇습니다. 이런 경우 아무리 싸게 사도 나중에 유통 자체가 어렵고 투자금이 회수되지 않는 상황이 계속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찰될 물건에 접근할 때는 항상 이 물건을 사려는 사람 또는 빌려 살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결국 유찰은 시장 참여자들이 해당 부동산에 대해 일정 기간 동안 구매 결정을 내리지 않았다는 결과일 뿐 그것이 반드시 문제의 원인은 아닙니다. 따라서 유찰의 횟수라는 숫자보다 그 맥락과 배경, 그리고 그 물건이 가진 실질적인 시장성을 먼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작업은 단순히 권리 분석만으로 충분하지 않으며 현장에 가서 보고 직접 부동산에 가서 이야기를 나누고 실거래가와 전월세 흐름을 종합적으로 분석하는 발품이 무조건 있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유찰은 위험할 수도 있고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분법적으로 판단하지 않고 각 물건에 대해 충분한 시간을 들여 분석하며 자신만의 기준과 전략을 통해 접근하는 자세입니다. 싸졌다는 이유 하나로 입찰하지 않고 싸면서도 가치가 있는 이유가 분명할 때만 들어가는 전략적 판단이 필요한 것이죠. 그렇게 했을 때 유찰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진짜 기회를 나타내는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유찰된 물건에 대해 이야기할 때마다 묘한 아쉬움과 동시에 확신에 찬 기대감을 함께 느낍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은 분들이 유찰이라는 단어 하나만 듣고 좋은 기회를 흘려보내는 경우를 종종 보기 때문이에요. 물론 이해는 갑니다. 유찰이 반복된 물건은 어쩐지 뭔가 문제가 있을 것 같고 괜히 손대면 안 될 것 같은 불안한 느낌이 드는 게 확 드는 것도 사실이니까요. 저도 처음에 그랬거든요. 그런데 제 생각을 딱 한 번만 바꿔보고 나서 정말 잊을 수 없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직접 낙찰받은 물건도 3회 유찰된 빌라였습니다. 권리상 아무런 하자가 없었고 주변 인프라와 수요층을 꼼꼼히 분석해보니 이건 되겠다 싶었어요. 가격도 정말 저렴했죠. 사람들이 왜 안 들어가는지 이해가 안 될 정도였습니다. 그 결과 그 빌라는 낙찰받고 리모델링만 몇 가지 하고 약 1억 원의 수익을 남기고 거래되었습니다. 그때 느낀 감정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만큼 짜릿했고 동시에 확신이 생겼죠. 아, 싸다고 무조건 피할 게 아니라 싸고 수요만 있다면 충분히 거래가 되는구나. 그 이후로 저는 유찰된 물건을 오히려 관심 물건으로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아무거나 다 되는 건 아니에요. 권리분석, 시세조사, 현장 방문 같은 기본적인 준비는 철저하게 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조건이 충족되고 이 물건에 대한 수요가 살아있다면 유찰은 단순한 경매의 흐름일 뿐입니다. 절대 문제의 신호만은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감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겁내지 말고 도전해보세요. 처음에는 낯설고 조심스러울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하나 배워가며 경험을 쌓다 보면 한 건의 낙찰로 삶이 달라지는 방향을 경험하실 거예요. 저도 처음엔 완전 초보였고 수없이 고민하며 입찰서 한 장을 넣었어요. 앞으로 제가 알고 있는 것들, 그리고 직접 부딪히며 배운 것들 여러분들과 계속 나누고 싶습니다. 실패하지 않는 경매, 손해보지 않는 낙찰을 위해 꼭 필요한 정보들을 저만 알고 있기엔 너무 아까우니까요. 함께 배우고 함께 성장하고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팀과 친구가 되는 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